안녕하세요. 미니은아입니다. 이젠 시끄러운 점만 일단 양해 부탁드립니다. 나중에도 초점 안 맞는 점이 양해 부탁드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트레이 봉투를 아니구나. 제가 인사드릴 때 네. 오늘 트레이 봉투 접는다고 했잖아요. 먼저 준비물 소개를 해보자면은 랩핀지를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풀을 준비해주시면 되고요. 랩핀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A4 용지에다가 그림을 그리셔서 하셔도 돼요. 여기 이렇게 붙이는 거는 뭘 할 수 있냐. 인스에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에 인스 꾸며서 하셔도 되고, 도무송을 붙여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도일리, 일반 도일리만 그냥 붙이셔도 되시고요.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셔도 됩니다. 그럼 자기 자유로 꾸미는 거니까. 여기는 그냥 이렇게 들었어요. 그냥 아무거나 막 넣은 거여서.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제 추천은 다시 한번 안내드리지만 BYK님이십니다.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. 지금 소개만 하는데도 거의 2분이. 그 다음에 펼치셔서 여기 선, 대문, 거의 대문이라고 하죠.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설명 진짜 설명하는 것보다 좀 설명하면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으니까. 나 이렇게 반으로 접었죠. 그래서 뒤집으셔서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소리가 <laughs> 왜 이러지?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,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반 접으셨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반을 접어주세요.
이렇게 여기서도 그냥 대문 접기죠. 아이고, 소리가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다 예쁘게 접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예쁘게 나오니까. 접으신 다음에 이거를 여기 이렇게 접은 선이 있어요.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, 그래야지 좀 정확하거든요. 접어주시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. 지금 제가 화면을 보면서 하는 게 아니어서 잘 나오고 있는지를 모르겠네요. 초점이 잘 맞으니까, 초점이 잘 맞아야지 모든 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찢어졌다. 네, 이렇게 하셨으면 조금 너무 시끄러워서 멈춘 거예요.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<laughs> 자꾸만 동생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, 어이구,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 선에 잘 맞추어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네 면을 다 접으신 다음에 네. 너무 자꾸 멈추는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 아까 접은 부분을 풀칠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꼭꼭 붙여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풀칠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걸로 많은 봉투, 예쁜 봉투를 만들어야 되는데 예쁘게 접을 수나 있을까나. <laughs> 이렇게 해주시고, 아이고, 자꾸만 쓰러지니? 풀을 거의 다 썼어요. 아이고, 이런 사고가 날 줄은 알고 있었는데. 아, 이 풀이 자꾸 빠지네요. 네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청소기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까 어떻게 했었지? 이렇게 있었잖아요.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를 펴주세요. 아이고. 펴주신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이쪽을 풀칠을 할 건데 여긴 아예 붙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풀이 너무 다 빠져가지고 이걸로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멈췄어요. 여기 칠해주시는데 이제 여기 선에 맞추어서 여기까지만 칠해주실 거예요. 이쪽 부분은 칠하시면 안 돼요. 다 칠하는 말은 아닙니다. 이렇게 해야지 이쪽 부분까지 붙으면 안 되거든요. 다시 한 번 더. 여긴 제가 지금 안 칠하고 있죠. 여기 붙으면 안 되니까 총 4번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칠하고 여긴 안 칠하고 있습니다. 또. 손이 찐덕거린다. 저 여기 부분 안 칠하고 있죠? 이렇게 여기 사인펜이 척 그어져가지고 다 되셨으면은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거를 이쪽을 펼쳐주시면 모양을 잡아 주시면 되시는데 끈적끈적거려. 이게 제가 A4 용지를 꾸며서 접는 것과 느낌이 달라요. 이렇게 이쪽도 제가 영상 찍을 때 너무 잡담을 많이 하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하셔서 이쪽을 이렇게 하시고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이쪽을 이렇게 하시고 접어주세요.
이렇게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말씀했듯이 그런 것들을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일반 그냥 스티커 뭐 붙이셔도 돼요. 됐다, 열었다. 그럼 이상 트레이봉투 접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